VPN을 알고 계시나요? 요즘 유튜브에 광고가 정말 많아서 한 번쯤 보신 분들도 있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글로벌 통계조사기관 스태티스타에 따르면 국내 VPN 사용률이 15% 정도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VPN은 Virtual Private Network의 약자로 가상사설망을 의미합니다. 기업에서 인트라넷 구축을 위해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유튜브나 각종 OTT 사용 시 국내에서 볼 수 없는 컨텐츠를 시청하거나 검열이나 지역코드 제한으로부터 자유로운 인터넷 사용, 해외 사이트 속도 향상, 보안 등을 위해 개인이 사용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VPN 서비스를 비교해보았습니다. 노서치에서 지금까지는 유형의 물건만 비교했었는데 형태가 없는 소프트웨어라 접근 방식이 기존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또 국가별 다양한 시간대에 맞춰서 테스트하느라 주말을 반납하고 밤낮이 바뀌기도 했습니다. 비교에 사용된 VPN은 총 12개 브랜드로 인지도, 고객 후기, 플랜별 가격대를 고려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지난 두 달간 VPN에 푹 빠져 살면서 알게 된 것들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VPN이 무엇인지, 왜 쓰는지 등 영상에 담지 못한 더 자세한 내용은 노서치 홈페이지와 앱에서 확인하세요. 플랜 종류와 가격, 속도, 보안, 지원기기와 부가기능 총 4가지 내용으로 비교하였으며 추천 제품까지 정리하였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파트 1. 플랜 종류와 가격. VPN은 브랜드에 따라 두세 개의 플랜으로 나뉘기도 하는데요. 플랜별로 가격이 달라지며 같은 플랜이라도 사용 기간에 따라 가격이 달라집니다. 플랜에 따라 속도, 용량, 동시 연결수, 지원하는 운영체제, 브라우저, 기기, 광고 트래킹 차단 등의 부가기능의 차이가 있습니다. 노드VPN, 프로톤, 서프샤크는 3개의 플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HMA, 터널베어, AdGuard, 핫스팟실드는 각각 2개의 플랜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모두 1개의 플랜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프로톤, 터널베어, AdGuard, 핫스팟실드는 무료 플랜도 있는데요. 프로톤과 핫스팟실드는 월간 데이터 제한이 없는 대신 지역 선택이 어렵고 인터넷 속도가 제한되며 AdGuard와 터널베어는 지역 선택, 속도 제한이 적은 대신 월간 데이터 제공량이 3GB, 2GB로 적은 편입니다. 이 외에는 모두 유료 플랜인데 1개월 단위 결제 시 서프샤크는 모든 플랜이 2만원을 넘어 가장 비쌌고 노드VPN과 프로톤도 상위 플랜은 2만원 내외로 비싼 편이었습니다. 반면에 HMA와 Mullvad가 7,000원 내외로 가장 저렴했습니다. 1년 단위 결제 시에는 월비용 기준 적게는 30%, 많게는 80%가량 저렴해졌고 2년 이상으로 늘리면 조금 더 저렴해지는 시기였는데요. Mullvad는 결제 기간에 상관없이 요금이 동일했습니다. 보통 가장 많이 쓰는 1년 단위 결제를 기준으로 보면 서프샤크의 스타터, 원플랜, HMA, 터널베어, IP베니시, PIA가 월 평균 5,000원 미만으로 저렴했으며 브랜드별 기간을 최대치로 잡았을 때는 HMA 5대 플랜을 3년 사용할 때가 1,990원으로 가장 저렴했습니다.
프로톤의 Unlimited와 핫스팟실드의 프리미엄 플랜은 기간을 늘려도 1만원을 넘어 상대적으로 비쌌습니다. 결제 수단도 브랜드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VPN은 주로 해외 기업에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전용 신용카드로는 결제가 안되고 해외 신용카드, 페이팔, 암호화폐로 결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노드VPN이 국내 신용카드와 카카오페이까지 사용할 수 있어 가장 편리했고, Mullvad는 신용카드 결제가 불가하고 암호화폐, 페이팔, 기타 해외 결제 수단만 가능해 가장 제한적이었습니다. 뒤쪽의 보안 파트에서 알아보겠지만 결제 수단이 제한적이라는 것은 개인정보 보호 측면에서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는 비자, 마스터카드 표시가 있는 해외 겸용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었는데 아멕스, JCB 등은 브랜드별로 차이가 있었습니다. VPN은 써볼지 말지 고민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정 기간 사용해보며 필요성을 체감해야 하고, 저렴하게 이용하려면 결제 기간을 늘려야 하므로 환불 절차나 고객센터 대응 방식도 고려하면 좋습니다. 터널베어는 홈페이지상에 별도의 환불 가능한 날짜가 명확히 고지되어 있지 않았으며 이 외에는 대부분 플랜과 무관하게 30일 이내 환불이 가능했는데 핫스팟실드는 45일, 사이버고스트의 1개월 플랜은 14일, 1년 이상 플랜은 45일 이내에 환불이 가능했습니다. 홈페이지나 프로그램, 고객센터에서 한국어를 지원하는지도 사용성이나 환불 난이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노드VPN, 서프샤크, 핫스팟실드, express vpn, 사이버고스트는 모두 한국어 지원이 가능했고 터널베어는 전 부분 한글 지원이 안 되어 불편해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환불 난이도는 어떨지 환불 기간 이내에 환불을 시도해보았습니다. 노드VPN이 프로그램 설정창에서 직접 환불 신청할 수 있어 가장 편리했으며 SURFSHARK, express vpn, cyberghost, IPVanish, PIA도 24시간 채팅 상담으로 환불할 수 있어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 외에는 채팅 상담 시간이 정해져 있거나 이메일로만 환불할 수 있어 상대적으로 번거로웠는데 결과적으로 환불 신청 후 10일 이내에는 모두 환불이 되었습니다. 정리하면 기간이 길 경우에는 HMA, PIA, cyberghost, IPVanish, 서프샤크가 3,000원 내외로 가장 저렴했으며 한두 달 짧게 사용해보고자 한다면 Mullvad도 저렴했습니다. 결제수단, 환불 절차, 고객센터 대응 측면에서는 노드VPN이 가장 편리했습니다. 파트 2 속도. VPN을 다양한 목적에서 사용하지만 결정적으로 속도가 느리면 매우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VPN의 속도를 결정짓는 요인은 크게 세 가지로, 첫 번째, 현지 서버의 숫자와 상태, 두 번째, 나의 컴퓨터, VPN 서버, 접속하려는 웹사이트의 소재지 간 거리, 세 번째, 데이터가 이동하는 통신 방식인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요인은 지원 국가 및 서버 수를 파악하면 가늠할 수 있는데요. 노드VPN 111개국 약 6,500개 서버, cyberghost 100개국 약 6,800개 서버로 가장 많았으며 프로톤, 터널베어, 서프샤크, 핫스팟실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프로토콜의 종류와 물리적인 거리로 인한 속도 차이는 유료 플랜 결제 후 실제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미국, 일본, 싱가포르, 영국, 브라질 총 5개 국가 서버를 현지 시간 00시, 08시, 16시에 연결해 보았으며 세 가지 통신 방식을 사용해 3주간 약 2,300개 속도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이것 때문에 밤낮이 바뀌고 주말을 반납했습니다. 참고로 테스트에 사용된 인터넷의 속도는 VPN을 연결하지 않았을 때 다운로드와 업로드 속도는 800 후반에서 900 중반 정도였으며 지연 시간은 약 40초 이내로 테스트 서버가 위치한 국가와의 거리가 늘어남에 따라 속도는 줄어들고 지연 시간은 늘어나게 되는데 VPN과 프로토콜의 종류에 따라 감소폭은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미국은 모든 VPN 서비스에서 가장 많은 서버 수를 가지고 있어 속도와 연결 지속성이 매우 뛰어난 국가인데요. 프로토콜별 다운로드 속도는 OpenVPN에서 Mullvad와 Proton이 평균 300 이상으로 빨랐고, WireGuard와 자체 프로토콜에서는 노드VPN, Surfshark, ExpressVPN이 평균 600 이상으로 가장 빨랐습니다. 프로토콜별 업로드 속도는 OpenVPN에서는 Mullvad가 평균 400 이상으로 빨랐고, WireGuard와 자체 프로토콜에서는 노드VPN, 핫스팟실드, CyberGhost가 400 이상으로 빨랐습니다. 지연 시간은 프로토콜 간 차이는 크지 않았고 브랜드 간에만 약간의 차이가 있었는데 TunnelBear가 약 135초 정도로 가장 짧았습니다. 프로토콜별 다운로드와 업로드 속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노드VPN, Surfshark, 핫스팟실드, Mullvad, ExpressVPN이 속도가 빠른 VPN이라고 볼 수 있었으며 TunnelBear, AdGuard, PIA가 상대적으로 속도가 느렸는데 특히 AdGuard는 단일 자체 프로토콜만 지원하면서 200을 한 번도 넘기지 못해 고화질 컨텐츠를 재생한다고 했을 때 끊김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다음은 일본입니다. 테스트 국가 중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만큼 속도가 전체적으로 매우 빨랐는데요. 다운로드 속도는 OpenVPN에서 Mullvad가 평균 500 이상으로 가장 빨랐고 WireGuard와 자체 프로토콜에서는 노드VPN, Surfshark, HMA, expressVPN, CyberGhost가 평균 700 이상으로 빨랐습니다. 업로드 속도는 OpenVPN에서는 Mullvad가 평균 500 이상으로 가장 빨랐고 WireGuard와 자체 프로토콜에서는 NordVPN이 700 이상으로 빨랐습니다. 지연 시간은 노드VPN, Mullvad, IPVanish, CyberGhost, PIA가 프로토콜에 관계없이 평균 40초 이내를 보여주면서 상대적으로 짧았습니다. 이외에 영국은 미국보다 직선거리상으로는 가깝지만 데이터가 이동하는 경로가 비교적 복잡해서 속도 편차가 큰 편이었고, 싱가포르는 동남아 지역 중 네트워크 환경이 가장 뛰어난 수준이며 지리적 위치도 일본 다음으로 가까워 타 국가 대비 속도 측정 결과가 좋았으며, 브라질은 물리적인 거리뿐만 아니라 테스트를 진행한 국가 중 상대적으로 서버 수가 적은 편이기에 빠른 국가 대비 절반 수준으로 속도가 느렸는데요. 일부 예외적인 경우가 있기도 했지만 VPN 서비스 간 전체적인 속도 순위는 비슷한 경향성을 나타냈습니다. 국가별 전체 테스트에 대한 결과는 노써치 홈페이지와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속도 테스트를 정리하면 고화질 컨텐츠 시청 및 다운로드가 주 목적이라면 노드VPN, expressVPN, 핫스팟실드, Surfshark 순으로 좋았으며 대용량 자료나 토렌트 업로드용으로는 Mullvad, 노드VPN, cyberghost, expressVPN 순으로 좋았습니다. 추가로 5개 국가의 업로드, 다운로드 최소 속도를 측정하는 테스트에서 ExpressVPN과 Mullvad는 프로토콜의 종류와 무관하게 100 이상의 속도를 보여줬고 상대적으로 편차도 적은 편이라 갑작스러운 속도 저하가 없는 안정적인 VPN이라고 보였습니다.
PART 3 보안 성능. 보안 성능은 VPN 서비스를 고려할 때 중요한 사항 중 하나로 사용 기록과 개인정보가 다른 곳에 흘러나가지 않아야 합니다. 브랜드별로 탑재된 암호화 기술, 프로토콜, 보안 기능 등을 종합적으로 확인해 본 결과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 유의미한 차이를 설명해 드리긴 어렵다고 판단되었습니다. 또한 VPN을 사용하더라도 100% 보안이 된다는 것은 불가능하며 데이터가 감시되는 위험이 VPN 회사 자체로 이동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VPN 회사에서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팔아넘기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서치에서는 제조사에서 보안 관련 신뢰 장치를 얼마나 투명하고 객관적으로 관리하고 있는지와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보안 기능에 초점을 두고 비교하였습니다. 먼저 외부 감사 자료입니다. 대부분의 VPN 업체에서는 자신들의 보안 성능이 업계 최고라고 홍보하지만 이 말의 신뢰도는 근거가 따라와야 높아진다고 생각되는데요. 전반적인 VPN 서비스 인프라, 앱, 서버, 각종 정보가 저장되는 로그 정책 관련 외부 감사를 받는 곳이 신뢰도가 높다고 보았습니다. 매년 외부 업체로부터 정기적인 보안 감사를 받는 곳은 터널베어, Mullvad, 노드VPN, express VPN이며 SURFSHARK, PIA도 2년 간격 또는 비정기 보안 감사를 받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PROTON VPN, 하스파실드, cyberghost, IPVanish의 경우 보안 감사를 한 번밖에 받지 않았지만 최근 2년 이내에 이뤄졌으며 HMA는 4년 전 보안 감사가 마지막, AdGuard는 보안 감사 관련 자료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 정책인데요. 대부분의 VPN 서비스는 본인들의 서버에 사용자의 개인정보가 저장되지 않는다고 홍보하고 있지만 정책을 잘 살펴보면 때에 따라 아이디와 일부 결제 정보 및 서비스 향상 목적의 일부 데이터는 저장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개인정보 처리 방안이 정확하게 고지되어 있고 사용자의 아이디도 저장하지 않는 Mullvad가 가장 신뢰도가 높다고 판단되었으며 다른 VPN 서비스 대비 개인정보의 구체적인 삭제 시점을 명시하고 있는 노드VPN, express VPN도 괜찮다고 보였습니다. 그 밖의 사용 기록은 대부분 사용 중 일시적으로 저장한다고 명시되어 있었으며 프로톤 무료 버전을 제외한 터널베어, 하스파실드, AdGuard 무료 버전은 일부 데이터를 서비스 향상을 위해 일부 사용자 기록을 저장한다고 쓰여 있었습니다. 세 번째, 투명성 보고서입니다. 투명성 보고서는 업체가 VPN 서비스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정보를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한 보고서인데요. 정해진 양식이 없어 업체마다 모두 다른 방식으로 소비자에게 보여주지만 노서치에서는 보고서 내에 정부 데이터 요청 건수와 거절 건수가 기록되어 있는지 확인하였습니다. 노드VPN, 프로톤, 터널베어, cyberghost, PIA는 해당 기록과 소비자 정보를 처리하는 방안에 대해 정확하게 고지되어 있었으며 SURFSHARK, Mullvad의 경우 데이터 요청 거절 건수를 기록한 글을 비정기적으로 발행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본사 소재지입니다. VPN 서비스가 법적으로 기반을 두고 있거나 회사가 설립되어 있는 국가를 의미하는데요. 미국, 영국을 중심으로 한 Five Eyes, 나아가서 Nine Eyes, 14 Eyes의 국가들은 데이터를 감시하고 공유하는 협정에 맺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반이 없는 국가에 본사 소재지를 둔 VPN을 선택하는 것이 개인정보 보호 측면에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 관점으로 봤을 때 노드VPN, 프로톤, AdGuard, 사이버고스트가 가장 유리하다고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안 부가 기능인데요. 인터넷이 순간적으로 끊겼을 때 사용자의 데이터 유출을 방지하는 kill switch와 사용자의 VPN 서비스를 여러 서버에 통과시켜 속도는 느려지지만 보안 성능을 극대화시켜주는 multi-hop 기술이 대표적입니다. 우선 kill switch의 경우 VPN 서비스가 연결 해제되었을 때 컴퓨터에서 나갈 수 있는 모든 네트워크 데이터를 차단하는 시스템 단위의 kill switch와 VPN 서비스가 연결 해제 시 사전에 설정된 특정 앱에서 나갈 수 있는 데이터를 차단해주는 애플리케이션 단위의 kill switch가 있습니다. 노드VPN, HMA는 시스템과 앱 단위의 kill switch를 각각 설정할 수 있어 가장 좋았고, 그 외 서비스는 시스템 단위의 kill switch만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multi-hop 기술은 노드VPN, 프로튼, 서프샤크에 탑재되어 높은 보안 성능을 기대할 수 있었으며 Mullvad, PIA에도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PC 버전에서만 동작시킬 수 있어 앞서 말씀드린 3개 제품과 비교했을 때는 다소 아쉬웠습니다. 보안 관련 기술뿐만 아니라 외부 감사자료, 개인정보 보호정책, 투명성 보고서, 본사 소재지, 보안 부가 기능까지 모두 고려해 보았을 때 보안 관련 신뢰도가 가장 높은 VPN은 노드VPN과 Mullvad로 보였습니다. 파트 4 지원기기와 부가기능. 우리는 인터넷을 PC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태블릿 등 수많은 기기로 접속하기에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좋은데요. 이때 중요하게 봐야 할 포인트는 동시에 몇 대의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지와 지원하는 운영체제가 많은지, 공유기나 NAS에 VPN 서비스를 실행시킬 수 있는지입니다. 동시 지원 기기 수는 서프샤크, 터널베어, IPVanish, PIA가 무제한으로 가장 많았고, 노드VPN, PROTON VPN 플러스, 프로톤 언리미티드, HMA 열대 플랜, AdGuard의 유료 플랜, 핫스팟실드 유료 플랜은 모두 10대의 기기까지 동시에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플랜도 5대 이상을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연결성은 충분히 좋았으나 프로톤과 핫스팟실드, AdGuard 무료 버전은 한두 대만 동시 연결이 가능해 조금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지원하는 운영체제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PC 운영체제인 윈도우즈와 macOS, 스마트폰 운영체제인 iOS와 안드로이드는 모든 VPN이 지원하고 스마트 TV 운영체제에서도 실행할 수 있는 서비스가 많은데요. 프로톤과 HMA, 핫스팟실드 유료 플랜은 애플 TV를 지원하지 않고 터널베어, AdGuard, 핫스팟실드 무료 플랜, Mullvad는 스마트 TV용 앱이 없었습니다. 공유기 연결 가능 여부와 NAS에 설정 가능한지도 확인해 보았는데요. express VPN은 두 기기에서 모두 VPN을 작동시킬 수 있었으며 노드VPN, 서프샤크, AdGuard, cyberghost, IPVanish, PIA와 핫스팟실드 유료 플랜은 공유기 연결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최근 VPN 서비스는 사용자의 정보 보호뿐만 아니라 관련된 다양한 부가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광고, tracking 차단인데요. 이 기능은 뉴스나 블로그 글을 보다 보면 여기저기 뜨는 복잡하고 난해한 광고와 웹사이트에서 사용자의 정보를 수집해주는 tracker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의 VPN 서비스에서는 자사 제품의 광고, tracking 차단 효과를 크게 홍보하고 있는데요.
스펙상 광고 tracking 차단 기능은 HMA, TunnelBear, 핫스팟실드와 노드VPN Basic 플랜, 프로톤 무료 버전에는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광고와 tracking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지 광고 차단 테스트 사이트를 활용하여 직접 테스트해보았는데요. Mullvad, 노드VPN, SURFSHARK, express VPN이 광고와 tracker를 90% 이상 차단할 수 있어 가장 성능이 좋았으며 PIA, cyberghost, PROTON VPN, AdGuard도 약 80% 전후의 차단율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IPVanish의 경우 약 40% 정도의 차단율만 보여줘 앞서 말씀드린 제품과 비교했을 때 차단 효과는 적은 편이었으며 프로톤 무료 버전, TunnelBear, HMA, 핫스팟실드는 차단 효과가 거의 없다고 보였습니다. 두 번째, anti-malware 기능인데요. 웹사이트 방문 시 사용자의 PC로 들어올 수 있는 악성 코드를 탐지하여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노드VPN Basic 플랜과 프로톤 무료 버전, TunnelBear, cyberghost, IPVanish는 해당 기능이 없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세 번째, 비밀번호 관리자 기능입니다. 사이트별로 비밀번호가 다 달라 로그인할 때마다 귀찮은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면 VPN 서비스에서 사이트별 비밀번호를 관리해주기에 편하고 안전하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노드VPN 플러스와 Complete 플랜, 프로톤 Unlimited, express VPN은 해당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개인정보 유출 경고 알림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는 비밀번호나 기타 개인정보가 외부에 노출되었다고 판단될 경우 자동으로 알림이 나오는 기능인데요. 노드VPN 플러스 Complete 플랜과 SURFSHARK 1, 1 플러스 플랜이 해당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 밖에 노드VPN Complete 플랜은 암호화된 클라우드 저장 공간을 1TB 제공하며 프로톤 Unlimited 플랜은 저장 공간 500GB뿐만 아니라 전용 메일, 캘린더 앱을 제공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파트 5 결론 및 추천 플랜 정리. 지금까지의 테스트를 바탕으로 노서치의 결론을 정리해보겠습니다. VPN을 사용한다고 해서 보안이나 개인정보 유출, 해킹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그 위험성을 줄여주고 추적이 어렵게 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밀번호 관리자, 2단계 인증, 광고 차단기를 사용하고 위험한 사이트에 접속하지 않으며 브라우저의 경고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VPN을 통해서 우회 접속하는 것은 불법은 아니지만 플랫폼이나 사이트에서 제한하는 경우가 있으며 불법적인 사이트에 접속하거나 불법 행위를 하는 것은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VPN을 사용하면 대부분 업로드 및 다운로드 속도가 느려지며 지연 시간이 늘어납니다. VPN 선택 시 속도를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VPN은 1개월 플랜의 가격이 매우 비싸며 1년 이상을 결제해야 훨씬 저렴해지는데 보통 30일 이내 환불이 되기 때문에 한 달 이내 유료 플랜을 경험해보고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장기 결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정기적인 우회 접속, 느린 속도나 지역 제한이 중요하지 않다면 무료 VPN으로 체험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추천 제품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보안 성능을 갖춘 VPN을 찾는다면 Mullvad VPN을 추천드립니다. 개인정보 보호 측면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볼 수 있으며 서비스 신뢰도 또한 높습니다. 단일 플랜으로 되어 있으며 한 달을 사용하든 1년을 사용하든 1개월 가격이 동일하며 5유로로 저렴하게까지 해서 해외여행 시 단기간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속도와 보안 성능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분께는 노드VPN을 추천해드립니다. 모든 VPN 중 다양한 국가와 서버에서 사용 시 업로드 다운로드 속도가 가장 빠르며 보안 성능과 서비스 신뢰도도 뛰어납니다. 1개월 가격은 매우 비싸지만 1년 이상 사용 시 다른 VPN과 크게 차이나지 않습니다. 가장 추천해드리는 플랜은 노드VPN 플러스로 상위 플랜 대비 클라우드 스토리지가 빠져있긴 하지만 VPN으로서 가장 중요한 속도와 보안성은 동일하고 실사용 시 체감이 큰 기능인 광고 차단과 트래킹 차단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VPN을 처음 써보려고 하는데 유료 결제는 부담스러운 분들께는 PROTON VPN 무료 버전을 추천해드립니다. 무료 VPN 중 데이터 제한이 없는 몇 안되는 플랜으로 최대 인터넷 속도 제한도 없으며 후보 제품 중 개인정보 보호 정책과 보안 신뢰성이 가장 뛰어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VPN 고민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생활 가전 정보는 노써치 앱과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세요.